오늘은 국내 출시가 확정된 그리고 확률이 높은 차종들입니다. 김정은이 탔던 차부터 남자를 자극하는 오프로드 최적화 차량, 럭셔리 SUV, 가성비 에스유브이까지 다양한데 케이지엠 등 SUV 전문 브랜드가 떠오르는 지금 어떤 모델이 우리를 만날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렉서스 지엑스입니다. 오프로드 지향형 차량 중 가장 최신 모델이라 할 수 있는데요. Body on frame 섀시를 기반으로 하며 전장 사천구백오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팔백오십 밀리미터의 준대형급입니다. 각진 차체 그리고 검게 칠해진 그릴이 역동적이고 차체와 자연스레 합쳐진 spindle body 디자인을 채택해 정돈된 모습인데요. 기역자 램프는 화살촉 디알엘이 선명히 빛을 내죠. 군용차를 보는 듯한 측면은 정통 오프로더의 묵직함을 어필합니다. 벨트라인을 낮췄기에 개방감이 뛰어나고 최대 이십 인치까지 다양한 휠이 마련됐네요. 십팔 인치 오프로드 휠과 삼십삼 인치 all-terrain 타이어의 조합이 특히 마음에 들며 이십팔 센티미터에 달하는 높은 지상고는 약 칠십 센티미터의 도강 능력을 뽐냅니다. 후면에선 일자 tail lamp가 돋보이며 유리창만 개방할 수 있어 실용성을 챙긴 모습입니다. 고급 소재가 돋보이는 실내는 오 인승부터 칠 인승까지 지원하며 쓰리디 multi-terrain 모니터가 포함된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심플한 유아이를 보이고 삼 열까지 모두 여유로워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 충분하죠. 스물한 개의 마크 레빈슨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옵션으로 제공되네요. 엔진은 브이식스 삼 점 사 리터 터보와 십 단 자동 사륜구동이 조합돼 삼백사십구 마력 육십육 점 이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연비는 리터당 칠에서 팔 킬로미터 수준이죠. 최대 삼 점 육 톤의 견인력 그리고 전자식 후륜 차동 제한 장치 등 오프로드 전용 기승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의 경우 이 점 사 리터 사기통 터보 병렬 하이브리드로 약 십일 킬로미터 퍼 리터 수준의 연비가 예상되죠. 출시일의 경우 최근 렉서스가 최상위 라인업을 확장할 계획이라 밝힌 만큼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경 국내 출시가 예상되며 약 일억 원 초반대가 유력하네요. 두 번째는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입니다. 역시 준대형급이며 국내 출시 가능성이 살아있는 모델인데요. 국내 시판 중인 하이랜더의 형님격이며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성격입니다. 전장은 오천백삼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사십오 밀리미터로 팰리세이드보다 월등히 큰 덩치를 보여주고 큼지막한 그릴의 전면부엔 크롬 가니쉬와 이어진 날개판 램프가 마치 사무라이의 가면처럼 아주 강렬합니다. 측면에선 평탄한 roofline이 정통 에스유브이의 향을 내주며 넓은 휠베이스로 안정적인 비율까지 마음에 드네요. 캐릭터 라인이 윈도우를 감싸는 듯한 굴곡을 줘 차량을 경쾌하게 만들어주는데 두툼한 wheelhouse cladding 아래론 최대 이십 인치의 휠이 제공됩니다. 디귿자 tail lamp는 검은 가니쉬로 이어져 차폭을 강조하며 작은 로고 하단엔 차명이 새겨져 있죠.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실내는 살짝 투박한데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메인 디스플레이가 눈에 띄며 공조기 등이 물리식으로 자리했습니다. 소재감은 좋아 보이지만 화면의 두꺼운 베젤과 투박한 혼 커버, 그리고 송풍구에선 촌스럽다는 느낌을 지우긴 어렵네요. 곳곳에 위치한 유에스비 커넥터와 열세 개의 컵홀더는 실용적이며 총 칠 인승과 팔 인승 중 선택이 가능하고 칠 인승의 경우 독립식 이 열 시트가 제공됩니다. 국내에 온다면 엔진은 이 점 오 하이브리드로 운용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씨브이티와 맞물려 최대 이백사십 마력의 힘을 내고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 수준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가 약 십오 킬로미터 퍼 리터 수준의 연비를 예고한 만큼 두 차량의 신경전이 기대되네요. 출시의 경우 당장은 미정이지만 북미 시장에서 그랜드 하이랜더의 공급 조정에 들어간 만큼 여유 물량이 한국에 들어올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토요타 렉서스가 지엑스, 엘엑스, 엠엑스 등 플래그십 차량의 한국 진출 소식을 잇따라 밝히는 분위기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먼저 투입될 렉서스 차량들의 판매 추이를 지켜본 후 출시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경우 최소한 이천이십오 년 이후 칠천 중후반 시작이 점쳐지네요. 세 번째는 국내 출시가 확정된 렉서스 엘엑스입니다. 얼마 전 홍수가 난 북한에서 김정은이 탄 사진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무려 구십 센티미터 수준의 도강 능력을 뽐내 이상한 주목을 받기도 했죠. 전장 오천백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팔백오십 밀리미터의 대형 에스유브이로 역시 body on frame 구조를 갖춰 오프로드 주파가 가능합니다. 전면부에선 초대형 스핀들 그릴과 일곱 개의 가로줄이 시선을 사로잡으며 날렵한 삼 차원 엘이디 헤드램프엔 특유의 L자 화살촉 디알엘이 선명하게 빛나고 있네요. 정통 에스유브이다운 측면은 큼지막한 유리가 눈에 띄며 짧은 앞뒤 overhang은 사십사 도의 진입각을 만들고 탈출각 역시 사십오 도를 제공합니다. D필러에서 마치 칼끝처럼 빛나는 크롬 가니쉬는 엘엑스만의 두터운 존재감을 보여주고 최대 이십이 인치의 휠은 무려 여섯 개의 너트가 투입되죠. 후면에선 툭 튀어나온 스포일러 아래 렉서스 레터링 좌우로 두터운 L자 그래픽 테일 램프가 빛납니다. 실내는 우드와 가죽 등 고급 소재가 쓰였으며 칠 인승과 오 인승, 사 인승 세 종류로 운영되는데요. 정리정돈이 깔끔한 센터 fascia 집중형 디자인을 보여주며 십이 점 삼 인치의 floating 타입 터치 디스플레이가 돌출돼 있는데 화면 왼쪽 베젤에 시동 버튼이 달려 특이합니다. 칠 인치 보조 디스플레이 역시 탑재됐죠. 사 인승 모델의 경우 레인지로버나 벤츠 지엘에스를 타겟으로 하며 이 열 독립 컴포트 시트와 앞좌석에 붙은 디스플레이, 센터 콘솔 냉방 기능 등으로 프리미엄을 즐길 수 있겠네요. 국내 출시 trim은 칠백 에이치 trim이 확정됐으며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하이브리드와 십 단 변속기로 사백삼십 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삼 점 육 톤 이상의 견인력 또한 갖췄죠. 출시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로 확정됐고 약 일억 이천 수준의 가격을 점치는 분위기입니다. 이 정도라면 경쟁 모델인 벤츠 지엘에스, 비엠더블유 X5, 링컨 내비게이터 등과 비교해 이에서 삼천만 원 저렴하기에 경쟁력이 충분하다는 평가가 대다수죠. 자, 지금까지 본 다양한 구성의 삼 종 SUV, 이 정도 구성이라면 국내 시장에서 성공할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